젬블로는 육각형의 판에서 각자의 퍼즐을 이용하여 최대한 많은 공간을 확보하는 전략형 게임입니다. 젬블로 게임은 땅 따먹기와 퍼즐이 혼합된 보드게임입니다. 간단한 룰의 변화를 통하여 색다른 게임으로 창작이 가능합니다. 젬블로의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젬블로는 퍼즐 조각을 놓을 수 있는 육각형의 판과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등 6가지 색깔의 육각형 퍼즐이 각각 18개씩 총 108개의 퍼즐이 있습니다. 이때 색깔별 퍼즐에는 육각형이 하나와 두 개로 연결된 것이 1개, 3개가 연결된 것이 3개, 4개가 연결된 것이 5개, 5개가 연결된 것이 8개 등 총 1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육각형 퍼즐 하나와 두 개로 연결된 것은 하나씩만 있으므로 이들 퍼즐을 잘 활용할수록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럼 젬블로의 게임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젬블로는 1인부터 6인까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보드게임으로 인원수에 따라 퍼즐의 수와 놓는 위치가 달라집니다. 1인의 경우 매뉴얼북에 있는 모양대로 육각형의 퍼즐을 이용해서 모양을 나타내면 됩니다. 2인의 경우 1인당 2개의 색깔 퍼즐을 선택한 후 육각형판 숫자 4로 표시된 곳에 각각 하나씩의 퍼즐을 올려놓으면서 시작합니다. 이때 자신의 색이 대각선에 위치하고 화면에 표시된 사각형 내부에서만 퍼즐을 놓아야 합니다. 3인의 경우 하나의 색깔 퍼즐을 선택한 후 육각형의 판 숫자 3으로 표시된 곳에 각각 하나씩의 퍼즐을 올려놓으면서 시작합니다. 이때 화면에 표시된 육각형 내부에서만 퍼즐을 놓아야 합니다. 4인의 경우 하나의 색깔 퍼즐을 선택한 후 육각형 판 숫자 4로 표시된 곳에 각각 하나씩의 퍼즐을 올려놓으면서 시작합니다. 이때 화면에 표시된 사각형 영역 내부에만 퍼즐을 놓으면 됩니다. 5인의 경우 하나의 색깔 퍼즐을 선택합니다. 이때 사용하지 않는 퍼즐을 이용해서 화면과 같이 장애물을 만들고 화면에 표시된 곳에 퍼즐을 놓으면서 게임을 시작하면 됩니다. 마지막 6인의 경우 하나의 색깔 퍼즐을 선택한 후 육각형 판의 모서리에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기존 퍼즐의 꼭지점과 직선인 곳에 퍼즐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퍼즐과 퍼즐의 꼭지점이 서로 직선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또한 같은 색 퍼즐과 겹치거나 다른 색 퍼즐을 넘어서 퍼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서로 다른 퍼즐이 맞닿은 곳에 직선인 경우는 퍼즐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젬블로의 승부는 남아있는 육각형의 퍼즐 낱개의 수가 가장 적을 때 이깁니다.